도로 위에 남겨진 돌 하나, 과연 어떤 결과를 부를까요?
3년 전 네 형부는 강남 아파트 해왔어. 현실을 좀 봐라. 저놈이랑 결혼하면 월세야.
지은 씨도 알다시피 전 대기업 다니고 있습니다. 연봉도 안정적이고 결혼하면 고생은 안 시키죠.
지은아, 3년 동안 기다려줘서 고마워. 평생 너 책임질 자신 있어. 한 번만 믿어줘.
믿음이 밥 먹여주니 차도 보니까 고물차더만.
엄마, 난 조건 말고 사람을 볼 거야.
아이고 너 진짜 엄마 쓰러지는 꼴 보고 싶어.
엄마, 괜찮아? 또 혈압 올라온 거 아니야?
제가 병원에 모셔다 드릴게요.
싫어. 네 차는 안 타.
어머니, 제가 모시겠습니다.
네 사람은 주차장으로 내려오고
이 차는 왜 이렇게 작아? 어떻게 타라는 거야? 차라리 저쪽 차가 낫겠네.
이거 보니까 외제차 흉내만 낸 개조차 아니에요. 길 가다 퍼지는 거 아닙니까?
급해서 타는 거지 병원 아니었으면 절대 안 타.
도로에서
아이고 왜 멈춰?
앞에 구급차가 지나가고 있어요.
다른 사람이 나보다 중요해. 사위 되고 싶으면 눈치 좀 챙겨.
그들은 몰랐다. 돌 하나가 모든 걸 바꿀 줄은. 그 돌을 밟는 순간 차가 크게 흔들리고 차에서 내려보니
갑자기 왜 이래?
타이어가 펑크 났어요. 비서 불러서 바로 다른 차로 이동할게요.
아이고 어휴, 이런 고물차 몰면서 비서까지 부른다고.
나 여러 사람 차 타봤지만 길 한복판에 멈춘 건 처음이에요. 이게 뭐예요?
뭐라고? 그동안 다른 남자랑 연락한 거야?
그때
무슨 일입니까?
이 차는 너무 불안해. 더 타면 사고 나겠어.
빨리 우리 엄마 병원에 모셔다 주세요.
알겠습니다. 어머님, 앞자리 앉으세요. 지은 씨는 제가 도와드리죠.
왜 이렇게 짓궂으세요?
절망하는 남자와 흐뭇해하는 엄마의 표정이 교차하고
BMW는 역시 다르네.
지은아,
앞으로 이런 차 몰고 다니지 마. 우리 간다.
이제 더 숨길 필요 없겠네. 김비서 차 가져오세요.
사람은 못 보고 조건만 본 모녀의 선택, 통쾌했다면 좋아요.